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기가 대한민국이네요. 저는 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서 만났습니다. 발대식을 하기 전에 코야드가 전국을 다 다녔습니다. 그 현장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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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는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마약은 박살났다. 제가 이제 대한민국 마약은 하면 여러분은 큰 소리로 박살났다. 이제 대한민국 마약은 한 번 더 합시다. 이제 대한민국 마약은 한 번 더.
박살났다!
이제 대한민국 마약은 여러분은 이 시대에 대한민국을 살릴 선봉장의 역할을 하고 주역이십니다. 우리 코야드는 그냥 행사하고 그냥 이렇게 폼 잡고 그냥 이렇게 하는 그런 기관이 아닙니다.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상관없이 현장에서 우리 사랑하는 저 청소년들을, 내 자녀들을 지키고 보호해주고 인물로 키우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 꿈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의 new generation입니다. 오늘 이렇게 학생들 앞에서 어른들이 COYAD 발대식을 하는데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마약으로 지키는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씨비에스 총장님이 십억을 얘기했는데 그건 너무 적은 겁니다. 최소한 백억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마약 전쟁 하려고 그러면 천억 있어야 됩니다. 마약 전쟁이 무슨 장난입니까? 정말 마약과 전쟁을 해서 대한민국을 지켜야 됩니다. 코야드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교육청, 검찰청, 이번 토요일에는 에프비아이하고 스와트가 와가지고 같이 포럼을 했습니다. 너무 아주 흐뭇했어요. 잘하고 있고, 또 모든 국회의원들, 연방정부 또 주의원들이 민주당이 됐든 공화당이 됐든 마약에 무슨 민주당이 있고 공화당, 공화당이 있어요. 그냥 아이들 지켜줘야 되지 않겠어요? 다 코야드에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 김지연 대표 제대로 잘 찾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많이 찾아봤어요. 저도 발바닥에 고무신 이 운동화 냄새 나게 대한민국 뒤져봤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현장에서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캠프입니다. 다 같이 캠프 화이팅!
캠프 화이팅!
캠페인 화이팅!
캠페인 화이팅!
센터 화이팅!
센터 화이팅!
COYAD 화이팅!
COYAD 화이팅!
COYAD 코리아 화이팅!
COYAD 코리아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귀한 메시지 감사합니다.